첫 소식입니다. 그동안 국방부 소유였던 거제 지심도가 오랜 역사와 아픔을 가지고 80여년 만에 거제 시민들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랜 시간을 돌아온 만큼 가지는 의미는 더욱 깊은데요. 이 지심도가 거제 시민들의 품으로 돌아오는 순간을 전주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거제 장승포항에서 15분 남짓 들어가면 위치한 섬 지심도. 하늘에서 보면 꼭 섬 모양이 마음 심자로 보인다고 해 지심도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특히 지심도는 동백꽃이 장관을 이뤄 관광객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그런 유명한 곳입니다. 그래서인지 지심도라는 명칭보다 동백섬, 동백꽃섬이라는 이름이 더 잘 어울리는 그런 거제의 대표 관광지입니다. 동백꽃 터널을 비롯해 한낮에도 햇빛이 들어오지 않는 원시림, 짙푸른 색의 남해 앞바다가 눈앞에 펼쳐지는 활주로터 등 거제를 찾는 관광객들에게 유혹의 손길을 보냅니다. 하지만 섬 한쪽에 있는 군사시설 탓에 관광객들은 섬의 남쪽 한 부분을 탐방하지 못하고 그냥 돌아서야만 해 늘 아쉬움만 남겼습니다. 이런 지심도가 오랜 세월이 흘러 국방부 소유에서 80여년 만에 거제 시민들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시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살피시 읊어보겠습니다.
이에 9일 거제시는 시민의 곁으로 돌아온 지심도를 환영하며 지심도 소유권 반환 기념행사를 가졌습니다.
이 80여 년 만에 정말 시민의 숙원인 이 염원인 이 섬이 이제 돌아왔습니다. 정말 아픈 역사가 있는 섬이지만은 앞으로 거제가 이 관광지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는 이 자원이 거제의 큰 보배적 역할을 할 겁니다.
기념식 이후 지심도 반환 기념비 제막식을 통해 이제 지심도는 거제시의 소유가 됐음을 선포했습니다. 지심도 소유권이 거제로 돌아온 것은 1936년 주민이 강제 이주당하고 국방부에 수용된 지 81년 만으로 감회가 새롭습니다.
그런 것도 잘 몰랐거든요. 우리 거제도 살아도. 근데 이번에 알게 되고 그래서 너무 행복합니다. 시에서 잘 관리하면서 했으면 좋겠어요. 바람이.
지심도를 반드시 되찾아야 한다는 거제 시민들의 오랜 염원과 소원이 이뤄지게 됐습니다. 앞으로 지심도가 오랜 기다림과 아픔의 역사를 가진 만큼 천만 관광객 시대를 이끌어갈 거제의 소중한 보물섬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